차트 기본적인 설명을 한번 드립니다. 제일 1번 차트 보세요. 1번 차트. 우선 상방에서 하방에서 여기 올라간 이유가 있는데, 그건 좀 이따 설명하고, 올라쳐서 검정 라인 오면은 쭉 자막글에 올라가잖아요. 유튜브 자막글에 쭉 빠져가지고 올라치면 첫 번에 올라오는 검정 라인이 매도라고 했어요. 무조건 매도 치면 돼요. 이 라인 3개를 돌파를 못합니다. 이게 19 라인인데 고점은 23 라인이에요. 빠져 내려옵니다. 자, 내려오면서 이것은 이쪽 2번 차트에서 이런 형태로 나와요. 이런 형태로 신호가 나오잖아요. 신호가 하방 신호 딱 보고 여기서 매도 확정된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또 한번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때 신호 나온 고점을 넣으면은 컷을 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17 넣으면 컷. 두 번째 기회를 주잖아요. 그러면서 빠지면서 1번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신호가 한번 빵 때려, 신호가 나오면서 노란 라인, 흰 라인을 밑으로 쫙 빼버린단 말이에요. 못 올라오게. 그러고서부터는 힘이 없는 거예요. 매수세가 힘이 없어. 횡보하다가 마지막 노랑, 여기 노랑 라인에 저항을 받고 빠지는데, 빠지는 힘이 세니까 흰 라인을 돌파를 못하고 흰 라인 아래로 계속 빠지는 거예요. 쭉 보면은 쫙 빠지는 모습이 나와서 목표치, 여기 목표치를 55.67로 정해놨잖아요. 이 흰 라인 55.67, 이게 목표치 온 거예요.
매수 신호 발생.
여기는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검정 라인에서 딱 들어가 가지고 56.20이에요. 56.20. 여기 67이란 말이에요. 엄청나죠? 포인트가. 53틱을 주잖아요. 53틱이야. 목표치에서 출렁거리면서 이게 왔기 때문에 반등이 들어와요. 틀림없이. 신호 좀 터지죠? 신호 한꺼번에 4개가 터지면은 무섭다겠잖아요. 상방이. 신호 딱 이때 터졌을 때, 이런 때는 1차, 여기 1차 잘 보면은 양봉이 여기서 서요. 양봉이 서가지고 이때 진입을 하는데 흰 라인을 깨면 컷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1차 주는 거예요. 2차 여기 양봉이 딱 섰잖아요. 여기 섰어요. 이 노란 라인에서 잡는 거예요. 여기 노란 라인에서 잡아요. 이때 흰 라인 깨면은 컷을 주면 돼요. 흰 라인 깨면 컷 줍니다. 들어가는 거예요. 진입하는 거예요. 목표치를 때렸기 때문에 시도를 하는 거예요. 자, 이건 이대로 지켜보고, 그때 1번 차트, 원래 메인이 1번이에요. 메인이 1번입니다. 많이 올라가면 노랑 라인까지 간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노랑 라인. 이걸 잘 지켜보면서 노랑 라인 overshooting도 있거든요. 양봉이 올랐으면 조금 더 가는 거예요. 노랑 라인 위에 양봉 쓰면은 이제 횡보하다가 이 검정 라인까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건 또 이제 좀 지켜보면 돼요. 아까 하방으로 떨어졌다가 쫙 올렸죠. 이것이 내가 미리 그어놓은 라인인데 저점 자리예요. 이게 저점 자리. 정확하게 저점 자리에서 반등이 들어온 거예요. 큰 거는 이거였어요. 다 근거가 있어요. 여기서 반등한 이유가 저점 자리였단 말이에요. 저점이나 고점 자리는 2번 차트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있어요. 미리. 그래서 반등이 온 거예요. 반등 들어와가지고 또 여기 이 고점 자리를 잡는 것이 이 차트에 잡혀요.
여기 노란 라인에서 딱 잡힌단 말이에요. 이 모든 것이 연계 분석해서 해석이 가능합니다. 연계 분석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진행된 거예요. 이 역사를, 흘러온 역사를 다 설명할 수가 있어야 돼요. 하나도 빠짐없이. 지금은 상방을 한번 시도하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이 지지받은 걸 보는 거예요. 몸통이 올라서 있으니까. 여기서 진입했다고 하면은 이 저점이 65란 말이에요. 65. 여기서 한 번, 두 번, 72까지, 마지막에 72 여기에서 노랑 라인에서 잡으라고 했죠. 그럼 711이죠. 7, 저점은 659, 6tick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아직은 가지고 가는 거예요. 흰 라인 지지인데 이게 몸통으로 지지 받는다면 가끔 한 틱씩 빠져요. 그러니까 그걸 겁먹으면 안 돼. 지켜봐요. 들어가는 순서가 있단 말이에요. 목표치 치고 올라섰으면은 양봉 찬스 그냥 들어가요. 이때 흰 라인 깨면 좋아요. 이때는 짧게 죽더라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죽어도 몇 틱 안 죽는단 말이에요. 쭉 여기서 타고 내려와서 수익을 담보로 하는 거예요. 저점 깨면 컷 준다 하고 붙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에 잡아야, 지금 초기에 잡아야 컷이 조금밖에 안 나가는 거예요. 여기 69 라인, 65 라인, 4tick이죠. 컷 나가면 5tick이죠. 여기서 잡는 거예요. 죽더라도. 그러니까 집중해 가지고 초기 포착을 하려고 해야 되는 겁니다. <coughs> 지켜보면은 다 근거가 있어요. 근거가. 내 차트에서는 근거가 다 나와요.
그리고 미리 대응하기 위해서 목표치 55.67, 그 다음에 전전 저점 55.57, 그 다음에 저점이 55.42. 우리 선물님 들으셨네. 조금만 열어드릴게. 오디오방 열을게요. 들으면 열으려고 내가 안 열었어. 지금 막 설명하고 있었어. 상방. 조금만 기다려. 오늘 일찍 퇴근했네. 일찍 들어왔네. 됐어. 열었어요. 들어와. 들어오셔. 오늘 설명해 줄 게 많아. 네, 들어왔지? 어제 새벽까지 했잖아. 나는 목표치 간다고 했잖아. 그 한 폭. 1번 차트 한 폭, 2번 차트 한 폭. 결국 갔어. 1번 차트 한 폭 반등, 2번 차트 3, 지금도 기억이 나. 55.37. 아니, 56.37인가? 하여튼 37이야. 딱 터치하고, 한 틱도 안 틀리고, 터치하고 반등 하고서 끝나더라고. 기가 막혔지? 지금, 이거 한 차례 끝난 다음에, 내가 그대로 어제 거, 그대로 녹화가 돼 있으니까, 화면이 보자고 이따가 다시 한번.
여기도 지금 상방을 보라고 한 거야. 설명한 거야. 이게 목표치 왔잖아. 여기 목표치. 신호 터졌잖아. 4개짜리잖아. 그러면 흰 라인 딱 올라왔을 때 이때 여기서 한번 찬스 있다 이거야. 여기서 들어가야 정석이야. 그러면 여기가 69야. 69. 이 저점이 65야. 한 4틱이지. 한 틱 더 깨면 컷 주면은 5틱이지. 5틱 놓고 여기에 진입이 되는 거야. 그러면 위에서도 잡는 이 노랑 라인 위에 양봉 쓰면은 잡을 수 있다고 했잖아. 그때 여기 노랑 라인에서 잡아야 되거든. 두 번째 71 65 6틱이지. 이때 잡으면 7틱이 나간다고. 나가면은. 그러니까 초기에 잘 잡아야 돼. 여기서 살아나느냐 죽느냐인데 목표치 쳤으니까 한번 들이대는 거야. 이게 쭉 타고 내려오는 거 하방 수익을 담보로 진입 일카 하는 거라고. 물론 이게 가다가 못 올라가면 힘이 없으면은 이 저점을 깨겠지. 저점을 깨면은 여기다 내가 글을 써놨는데 목표치 그 다음에 55.57을 향해서 가는 거야. 이것이 전전 저점이야. 전전 저점. 전전 저점을 못 깨면은 역 head and shoulder 있지. 쓰리바닥. 쓰리바닥이 되기 때문에 이걸 내가 이미 표시를 해놨어. 라인을. 거기에서 반등이 들어올 수 있다고. 여기서 빠지면은. 미리미리 대책을 세워놔야지. 깨면은 이제 하방으로 전환하는 거야. 하방 전환. 하방 전환이야. 그냥 하방 전환이야, 이건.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탁 터치해 주잖아. 여기서 한번 시도 실패하면은 여기서 들어가는 거야. 하방으로. 어디까지? 기본적으로 이제 57을 깨나 봐야 된다고. 57을. 여기서 신호가 세게 나왔으니까 대비하고 있었어야 되지. 신호가 연타로 나란히 나오잖아. 나란히.
매도 신호 발생.
그럼 대비를 해야지. 육사 매도 체결 안 됐어, 그럼? 이건 저점 깨면은 딱 들어가는 거야. 아직 안 됐다고. 64.